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동사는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 후에 천구백구십팔 년 한국 유나이트, 유나이티드 제약 주식회사로 상호를 변경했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면서 이천칠 년 한국거래소 유가증권 시장으로 이전 상장을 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코스닥으로 상장을 했다가 이천칠 년에 코스피로 다시 이제 변경 상장이 된 거죠. 주로 이제 의약품 제조 및 판매 사업을 하고 있고요. 뭐 기술 수출 및 해외 임상을 목표로 이렇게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고요. 시가총액은 오늘 기준으로 오천구백이십일억이고요. 코스피 이백오십육 위 종목입니다. 어, 유나이티드 제약이 오늘 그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이 종목이 그렇게 그전까지 뭐 거래량이 크거나 뭐 수급이 들어오거나 그런 종목이 아니었는데 오늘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죠. 그래서 뉴스를 찾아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코로나 재료가 있더라고요. 코로나 재료가 그 천식 치료제를 코로나 십구 치료제 개발로 이제 나섰다. 한국 유나이티드 제약이 천식 치료제를 코로나 십구 치료제로 개발을 이제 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이제 그 흡입제인데요. 흡-, 이 흡입제는 이제 항바이러스 작용과 면역 조절 작용을 동시에 노리고 있는 약물이고, 천식 치료제용 임상일상 승인 후 임상시험을 목전에 이제 두고 있다고 나와 있고요. 최근 연구진은 고려대 의과대학 생물안전센터 연구팀에서 사람 폐세포를 대상으로 항바이러스 효능평가 연구를 수행했다고 하네요. 회사, 회사 측은 시클레소니드 대비 다섯 배에서 삼십 배의 항바이러스 활성을 확인했다고 하고요. 기존 파스퇴르 연구소에서 수행한 항바이러스 시험에서 시클레소니드는 렘데시비르보다 두 배가량 효과가 우수하게 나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회사 관계자는 이제 국내 코로나 환자 수가 적어서 필리핀에서 임상을 추진하고 국내에서도 출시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라고, 임상 시험 계획서는 조만간 제출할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뉴스에 나왔습니다.
일단 뉴스에는 그렇게 나왔고요. 어, 또 다른 뉴스를 보면은, 어, 내년 상반기에 흡입치료제 전세계 대량 생산 공급이 가능할 거로 이렇게 예상해, 예상을 한다고 뉴스가 나왔고요. 어, 강덕영 한국 유나이티드제약 대표분이 이제 코로나십구 흡입치료제 임상계획 발표에서 이미 안전성이나 효능이 입증된 복합제 개량 신약으로 코로나십구 치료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겠다고 밝혔고요. 천식 치료제 용도로 개발한 제품이고, 유나이티드제약은 지난 육 년간, 어, 이 천식 흡입 치료제의 핵심 제제를 기반으로 개량 신약을 이제 연구를 했다고 하네요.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특허를 출원한 복합제 개량 신약이라고 이제 뉴스에 나와 있고요. 기존 코로나십구 치료제 후보 약물과 비교해 부작용이 적고 효능이 뛰어난 게 장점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독성시험 삼 종, 약리시험 십이 종을 포함해 총 십칠 종의 비임상 시험을 완료했다고 돼 있고요. 대량 생산이 가능한 자동화 설비까지 갖춰져 있다고 말, 말을 했네요. 설비 생산 능력은 하루 이만 오천 개, 연간 구백만 개라고 하고요. 천식치료제로 상용화를 진행하던 단계에서 코로나십구에 맞춰 용도를 급선회했다고 하네요. 개량신약의 보-, 복합 효능이 코로나십구 치료에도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판단에서 이렇게 급선회를 했다고 하네요. 어, 아까도 나왔던 뉴스인데, 어, 연내 국내에서 임상을 추진하려고 하는 게 목표인 것 같고요. 필리핀에서 임상 삼 상을 추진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내년 상반기에 출시를 하는 게 목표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대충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어, 이미 이제 글로벌 임상을 진행한 개량 신약이기 때문에, 어, 뭐 임상 일, 이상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대표님은 이렇게 뉴스에 밝힌 것 같은데요. 뭐 임상 일, 이상을 해야 되겠죠. 제 개인적으로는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어, 필리핀에서는 뭐 바로 임상 삼 상을 추진하신다고 하니까 어떤 뭐 얘기가 됐나 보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어쨌든 아직은 전임상만 한 것 같습니다. 전임상만 한 것 같고, 코로나 흡입 치료제로 이, 이 재료로 오늘 강하게 상한가를 열두 시 이십 분에 기록해서 장 마감까지 세 시간 동안 상한가가 풀리지 않았고요. 어, 새로운 코로나 치료제로 이렇게 부각된 종목이기 때문에 강하게 상한가를 가면서 수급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아직은 전임상만 한 것 같고요. 정식 임상이 뭐 이루어지거나 이런 거는 뉴스에 확인된 게 없기 때문에 이게 치료제로 개발이 되려면 지금 신풍제약은 임상 이상을 하고 있고, 어, 이, 일, 일양약품은 러시아에서 임상 삼 상을 하고 있고, 종근당도 임상 이 상하고 있고, 대웅제약도 임상 이 상을 하고 있는데, 유나이트제약이 지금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기 시작해서 임상을 시작하면 지금 다른 제약사들에 비해서 상당히 좀 늦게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있어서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벌써 임상 이 상, 삼 상을 하고 있는 코로나 치료제들이 국내 제약사 바이오사들이 있기 때문에 심지어 엔지켐 생명과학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이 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유나이티드제약은 지금 시작해서 이제 뭐 국내 임상을 시작한다고 하면 뭐 상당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새로운 코로제 치료제 뉴스라서 강하게 상한가를 가긴 했지만 어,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임상이 늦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단기 상승 후에 조정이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참고만 하시고, 어쨌든 오늘 이 종목 매수해서 수익 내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기운 내시고 성공 투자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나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